네, 안녕하세요. 심수진 변호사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양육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육비는 미성년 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하는 데 필요한 비용입니다. 자녀가 성년이 되는 만 십구 세 이전까지 지급을 해야 되는데요. 법적으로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소송에서 가장 분쟁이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줄이기 위해 서울가정법원에서는 양육비 기준표라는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양육비의 범위를 어느 정도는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양육비 산정 기준표를 검색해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양육비 산정 기준표를 찾아보실 수 있을 텐데 이천이십오 년이 현재에도 이천이십일 년도 양육비 산정 기준표를 그대로 사용 중입니다. 예시와 함께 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로축의 부모 합산소득은 근로소득, 영업소득, 부동산 임대소득, 이자소득, 정부 보조금, 연금 등 모두 합한 총액이며 세전소득입니다. 세로측의 자녀의 나이 구간으로 만 나이를 기준으로 합니다. 또한 이 표는 양육자녀가 이 인일 경우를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자녀의 수에 따라 양육비가 가산 또는 감산이 됩니다. 만약 부모 합산소득이 사백오십만 원이고 만 십오 세의 딸과 만 육 세의 아들이 있는 경우 딸의 양육비는 백사만 이천 원, 아들의 양육비는 백십사만 원이 됩니다. 이를 합한 이백오십사만 이천 원이 표준 양육비의 총액이 됩니다. 이 양육비에서 가산, 감산 요소가 고려되며 만약 가산, 감산 요소가 없다면 이 금액으로 확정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양육자와 비양육자의 양육비 분담 비율이 딱 반으로 나눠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양육자와 비양육자의 소득 비율이 사십 대 육십이라면 비양육자의 양육비 분담 비율은 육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면 총 양육비 이백오십사만 이천 원의 육십 퍼센트인 백오십이만 오천이백 원이 비양육자가 부담해야 할 총 양육비가 됩니다. 어, 네, 아까 표를 예시로 들면서 설명을 드렸지만 산정 기준표가 정확한 가이드라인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양육비의 가산 또는 감산 요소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주 지역입니다. 자녀의 거주 지역이 도시인 경우에는 양육비를 가산하고 농어촌인 경우에는 감산합니다.
두 번째로는 자녀 수입니다. 자녀가 여럿일 경우 자녀 한 명의 양육비가 줄어든다는 통계에 따라서 자녀가 한 명인 경우에는 가산, 자녀가 세 명 이상인 경우에는 감산합니다. 세 번째로는 자녀가 아파서 고액의 치료비가 드는 경우 그 치료비가 가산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부모가 합의한 고액의 교육비입니다. 예를 들어 유학비, 예체능 등 특기 교습비가 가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부모의 재산 상황이 있습니다. 부모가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회생을 하는 경우 당연히 감산이 되고요. 부모가 수십억 대의 재력가라면 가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육비 지급 의무자가 그 지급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의무 이행을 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행명령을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나 또는 삼십 일 이하의 감치를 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치 명령 결정을 받고도 정당한 사유 없이 일 년 이내에 양육비 채무를 이행하지 않으면 양육비 이행 확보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위반죄로 징역을 선고받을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 집행유예가 아닌 실형이 선고된 사례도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행하지 않은 양육비 채무가 삼천만 원 이상인 경우 등에는 운전면허 정지 처분이나 출국 금지 처분도 내려질 수 있습니다. 먼저 양육비 지급 의무자가 급여를 받는 근로자인 경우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이 회 이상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양육자는 가정법원에 가사소송법 제육십삼 조의 이에 규정된 양육비 직접 지급 명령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급명령이 나오면 양육비 지급 의무자의 고용자는 급여에서 양육비를 공제해서 양육자에게 직접 양육비를 지급하게 됩니다. 만약 양육비 지급 의무자가 급여를 받지는 않지만 재산이 있는 경우 양육자는 가정법원에 가사소송법 제육십삼 조의 삼 소정의 담보 제공 명령을 신청해서 상대방의 현금, 유가증권, 부동산 등을 담보로 제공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양육비 지급 의무자의 경제 상황이 나빠지는 것을 대비해서 안정적인 양육비 지급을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양육비 지급 의무자가 담보 제공 명령을 받고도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시금 지급 명령에 따라 양육자는 양육비 전부 또는 일부를 일시금으로 지급할 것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네, 최근 양육비를 장기간 지급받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의뢰인이 계셔서 가정법원에 양육비 이행명령을 신청해서 이행명령 결정을 받았던 사례가 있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육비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 자녀의 권리이자 부모의 의무입니다. 그리고 양육비의 경우 과거 양육비에 관한 청구도 가능하고 양육비 증액이나 감액 청구도 가능합니다. 양육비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법무법인 로힐은 저를 비롯해서 가사팀을 운영해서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법무법인 로힐을 검색하시거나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세요. 언제든 여러분의 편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